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십 번 freeway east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동쪽 방향으로요. 어, 곧 알라메다 Street라고 하는 그 길을 만나게 됩니다. 거기에서 저는 어, 출구로 나갈 예정입니다. 깜빡이를 미리 켰고 오른쪽을 다 살펴봤고요. 안전한 상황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음. 여기서부터는 알라메다 길을 따라서 어, 남쪽 방향으로 어, 한동안 진행을 하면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자, 우회전 할 거라서 깜빡이를 미리 켜줬고요. 속도를 줄이고 앞차 뒤에 부드럽게 서면서 뒤를 살펴봤습니다. 자, 지금 어, 정지선 전에 섰다가 어, 지금 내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초록색 불과 초록색 화살표가 동시에 들어왔죠. 어, 그래서 진입을 했고, 어, 저는 그 차선 변경을 곧 해서 어, 일 차선을 따라서 계속 내려갈 예정입니다. 이 알라메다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음, 그 공장지대도 만나게 되고 어, 많은 비즈니스 지역도 지나가게 됩니다. 좀 한적하긴 합니다만 어, 제 좌측으로는 이제 철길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음. 마찬가지로 뭐 보여지는 대로 또 말씀을 해 나가겠습니다. 자, 파란불이 들어왔고요. 흐름을 따라오고 있습니다.
앞에 철길이 있다는 그 railroad가 있다는 걸 봤고요. 그 railroad를 지나갔고, 어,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그 railroad 위에는 절대로 어, 차를 세워서는 안 됩니다. 그 열차와 <laughs> 그 부딪히는 사고가 의외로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그 열차 사고 나는 것을 혹시 찾아서 보게 되면요, 진짜 어이없을 정도로 많은 어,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빈번하게요. 경각심을 가지시고 어, never never stop on the, the railroad. 어, 그 절대 잊지 마십시오. Railroad가 앞에 있다는 거는 보통 이 미국의 경우 알알이라고 그 알파벳으로 써 있습니다. Railroad 약자지요. 그게 앞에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예고편이 나옵니다. 지금 제 앞에 조금 전에 그 keep clear, 어, block하지 말라고 하는, 깨끗하게 유지해라, 어, block하지 말아라는 뜻이 어, 써 있었고요. 어, 앞에 공간이 있어서 어, 지금 들어왔습니다. 지금 그 제 좌측에 보이는 길에 그 펜스가 계속 쳐져 있는데요. 어, 그게 지금 다 철길입니다. 기찻길이요.
앞차의 흐름에 맞춰서 섰고요. 부드럽게. 어. 이 급할급자가 들어가는 운전은 어, 그건 삼가하라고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들 이야기하는 이야기죠. 예컨대 어, 급정지, 어, 급한 정지요. 급할 급자. 급하게 정지하는 거. 아무래도 그러면 속도 균형이 깨어지겠지요. 그리고 급출발, 어, 급하게 출발하는 거요. 그 다음에 급차선 변경, 어, 그리고 또 급회전, 음, 전부 그 급할 급자가 들어가는 것은 조심해야 될 겁니다. 그렇게 안 하도록요. 그러니까 그렇게 운전을 하지 않는 습관을 갖고 있으면은 그만큼 안전해질 수 있다는 말씀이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러한 급자가 들어가는 어, 행위를 하는 것이 습관이 돼 있는 드라이버들이 많습니다. 가만히 살펴보면은 지금도 조금 급, 급, 어, 급차선 변경을 하는 차가 앞에 있었는데요. 앞차가 느리니까 지금 또 들어왔다가는 또 깜빡이 없이 또 바로 나가고요. 근데 어, 빨리 가라는 것에만 목적을 두기 때문에 어, 저렇게 운전이 어, 바뀌게 됩니다. 급하게요. 근데 그런다고 해서 뭐 많이 빨리 가는 것도 아니고요. 또 그렇게 해서 빨리 가본들 얼마나 빨리 갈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그 급한 길도 돌아가라 하는 그런 한국의 그 말씀이 있죠. 급할수록 돌아가라. 어, 서두르지 말고. 어, 자, 지금 제 앞에 빨간불이 계속 꺼졌다 켜졌다 점멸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저 신호등, 신호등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요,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서행하라는 뜻 아닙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고요. 아, 저건 고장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어, 분명한 거는 저거는 always stop sign입니다. 지금 사, 앞에 그 교차로 사거리가 있으니까 four-way stop sign으로 알고 먼저 stop한 순서대로 그 limit line에 어, 그렇게 진행을 해 나가야 됩니다. 지금 앞에 stop sign이라고도 써 있지 않습니까? 어, 분명한 건 논스톱으로 가면 안 되고 순서를 지켜야 되는데 stop sign이라고 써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순서를 몰라서 막 헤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들 보내고 이번에 제 차례입니다. 음.
네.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요. 어, 저게 신호등이 뭐 stop sign인 줄 모르, 모릅니다. 어, 정말로요. 어, 저 Railroad 알알이란 글씨를 봤고요. 노란 바탕에 까만 글씨요. 여기가 railroad입니다. 어. 오케이, 이제 저는 어, 거진 어, 목적지에 다 도달해 갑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